아, 때마침 잘 왔네 기사 두 명을 보내 오크 지도자와 교섭을 하라고 했네 아마 곧 돌아올 것세 젠장, 항복할 생각이 없나보군 그러면 어서 공격해서 이 족속들을 없앱시다! 아서스, 우리는 성기사네 복수를 위해 싸워선 안돼 정의가 아니라 피를 갈망하는 순간 우리는 오크와 다를 법시 잔혹한 짐승이 되고 말걸세 알겠습니다 그래, 명심했을 거라 믿고 자네가 공격을 이끌어보겠나? 제가요? 물론입니다 나는 여기 남아서 녀석들이 야영지를 위협하지 못하게 맡겠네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알고 있네, 아서스 무슨 일이죠? 끌어줘. 좋아요. 네. 작업 준비 끝. 그렇게 합쳐. 예, 나으리. 끌어줘. 위험한 상황인가 작업 준비 끝 무슨 일이죠 작업 완료 예, 더일하라고요네 작업 준비 끝 알겠습니다 더 일하라구요 뭔가 더 필요합니다. 무슨 일이죠? 죽어버려. 뒤치곳. 네. 예 나우리 좋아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위험한 상황인가 업그레이드 완료. 전투준비 완료 쟤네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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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연기 있습니까? 전투 준비 완료 위험한 상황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그이완 나의 힘이 명예를 위해 빛과 함께하리라. 빛이 함께 하리라. 빛치고 나의 힘이다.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농장을완 지어야 합니다. 예, 나으리. 그렇게 합죠. 더 일하라고요. 그러죠. 알겠습니다, 나리 위험한 상황인가? 명예를 위하여 무슨 일이죠? 그렇게 합죠. 네. 작업 준비 끝. 좋아요, 예, 나우리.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더 일하라고요. 그렇게 합죠. 빛과 함께하리. 전투 준비 완료. 모든 이들을 돕겠다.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좋은 생각이다. 물론이지 멍청한 성기사여 검은 바위 부족의 흑마 소사들이 의식을 시작했듯 조만간 하늘에서 악마가 쏟아져 이 세상을 불태울 것이다. 그래 그런 얘긴 지겹도록 들었지. 오크는 도무지 발전이 없다니까. 복제된 환영이었군. 진정 이 침승들이 무슨 꿍꿍이를 꾸미는 거지? 파멸의 시간이 다가온다. 이 재물이 악마 주인님들을 만족시켜 주기를. 이 더러운 놈들 이런 짓을 하고도. 오크 그 놈들을 죽여라. 단 놈도 남기지 마라. 그렇게 하겠다 저거 뭐요? 좋은 생각이다 반갑네 인간 우리와 함께 사냥을 하러 왔나? 듀오프 여러분 이 지역에서 뭘 사냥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검은 비룡을 사냥하고 있네 그 피가 무기에 화염 마법을 부여해준다고 해서 말이야 화염 마법 부여라면 꽤 유용하겠군요 우리가 쫓는 야수는 시리노스라고 하네 자네가 도와준다면 놈은 우리 상대가 안될 것이. 지치고 나의 힘. 그렇게 하겠다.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빛과 함께 있나? 하리라. 물론이지. 그렇게 하겠다. 저거 말려 명예를 위하여 그렇게 하겠다. 물론이지. 좋은 생각이다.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그렇게 하겠다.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그렇게 하겠다. 예, 나우리. 감히 내게 도전하느냐? 너희 필멸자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오만해지는구나. 물론이 좋은 생각이다 물론이 좋은 생각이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이 심장을 두어포에게 가져다 주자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명예를 위하여 빛과 함께하리라. 모든 이들을 돕겠다. 좋은 생각이다. 물론이지. 그렇게 하겠다. 농장을 더 지어야 합니다. 물론이지. 전투 준비 완료. 네. 좋아요. 알겠습니다, 나리 e d o 함께하리라. 좋은 생각이다. 이제 자네 무기를 연마하여 뜨거운 열기를 부여하겠네. 모든 이들을 돕겠다. 그렇게 하겠다. 물론이지. 명예를 위하여. 물론이지 그렇게 하겠다 빛과 함께하리라 위험한 상황인가? 모든 이들을 돕겠다 무슨 일이죠? 좋아요 빛과 함께하리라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명예를 위하여 그렇게 하겠다. 좋은 생각이다. 명예를 위하인 좋은 생각이다. 믿고 함께하리다 명예를 위하인 위험한 상황이다. 죽어버려. 이렇게 하겠다. 예, 나우리. 알겠습니다, 나우리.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비치곧 나의 힘이다. 어군 병력이 정욕과 구원이리. 어! 빛과 함께 하리라. 무슨 치곧 하리. 나의 힘이다. 좋은 생각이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물론이지. 위험한 상황인가? 제가 말려. 빛이고 나의 힘이다. 더 일하라고요? 모든 이들을 돕겠다. 빛이고 나의 힘이다. 빛과 함께하리다. 그렇게 하겠소. 모든 이들을 돕겠다. 스티치고 나이트. 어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전하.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겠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물론이지. 명예를 위해 저도 원용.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이들을 돕겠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다 이들. 모든 이들을 돕겠다. 아주 잘했네. 아서스. 완벽한 승리였어. 잘 모르겠습니다. 오크는 마을 주민들을 제물로 바쳤습니다. 악마를 소환하려 한것 같습니다. 신념을 잃지 말게. 오크는 죽어가는 전통을 유지하려는 것 뿐일세. 악마들은 이미 오래전에 무찔렀지 않던가. 이제 집으로 가세나. 정말 긴 하루였군.